지난 시간에 다섯째 나팔 재앙, 곧 뭐라 그랬지? 첫 번째 화야.
그죠?
첫째 화인 황충 재앙이 임했어.
음,
그리고 여섯째 나팔 재앙, 곧 둘째 화지?
그죠?
그 둘째 화가 임했는데 이에 전쟁으로 많은 사람들이 죽게 돼.
그죠?
일곱째 나팔 재앙이 시작되기 전에, 다시 말해서 여섯째 나팔 재앙과 일곱째 나팔 재앙 사이에 있었던 일이 있거든?
음, 음,
이거를 10장에서 이제 말하고 있는 거야. 이거에 대해서 공부할 거야.
음, 음,
먼저 10장 4절부터 7절까지 한번 간단하게 살펴보면 요한에게 인봉하고 기록하지 말라고 하셨어.
음,
하나님께 심판을 지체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맹세했어.
음,
하나님의 그 비밀이 이루어지리다 라고 완성되었다고 하신 거야.
음,
그의 종 선지자들에게 전하신 복음과 같이 구약의 선지자들이 복음을 전했다고 하셨어.
음,
이에 대해서 우리가 이 부분을 자세하게 살펴보면 10장에서 1절에 보면 힘센 다른 천사가 등장하게 돼. 이는 계시록 5장 2절에 힘 있는 천사와 힘센 다른 천사를 말하는 거야. 그 힘센 다른 천사가 계시록 10장 2절 펴 놓인 작은 두루마리를 들고 있었어.
음, 음,
이 힘센 다른 천사가 큰 소리로 외쳤는데 3절에 일곱 우레가 그 소리를 내며 말하였는데 이 소리는 하나님의 계획을 알리는 소리임을 의미한 거야.
어,
이에 요한이 어떻게 했냐? 4절에 일곱 우레가 말을 할 때에 이를 기록하려고 했어, 요한이. 하지만 하늘에서 요한에게 뭐라고 그랬냐면은 4절에 인봉하고 기록하지 말라고 말씀하셨어, 명하셨어. 왜냐하면 사탄, 짐승을 처단하기 위해 인재앙이나 나팔재앙보다 더욱 강화된 재앙, 심판을 준비하셨기 때문에 기록하지 말라 그런 거야.
아,
계시록 10장 5절에 보면은 바다와 땅을 밟고 서 있는 천사, 즉 1절에 힘센 천사가 6절 바다와 그 가운데 있는 물건을 창조하신 이이신 창조주 하나님께 6절에 지체하지 않을 것이라고 맹세했어.
그죠? 음,
이는 시간이 없다는 말이야.
어,
즉 심판의 긴박성, 심판이 곧 임하게 될 것임을, 곧 최종적 심판이 임하게 될 것을 나타낸 거야. 다시 말해서 6장 11절에 아직 잠시 동안이라고 했는데 이는 아직 마지막 때가 임하지 않았기 때문이고 이제는 마지막 때가 임했기 때문에 지체할 수 없다고 한 거야.
또한 계시록 10장 6절에서 창조하신 이를 가리켜 맹세하여 이르되 라고 힘센 천사가 창조주 하나님께 맹세했는데 이는 이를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라는 창조주 하나님의 의지를 나타낸 거야.
음,
이제 곧 계시록 10장 7절에 일곱째 천사가 소리내는 날 그의 나팔을 불려고 할 때라고 일곱째 나팔이 불게 될 것이고, 이에 7절 하나님의 그 비밀이 이루어지리라 라고 하나님의 비밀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곧 완성되기 때문에 지체할 수 없다고 한 거야.
음,
그 하나님의 비밀은 뭐를 말하느냐? 하나님의 나라의 도래를 말해. 그 하나님의 나라의 도래는 예수님의 초림으로 이미 시작됐어.
음,
하지만 아직 완성된 것은 아니야.
그죠?
이제 일곱째 나팔을 불면 하나님의 그 비밀이 이때 예수님이 재림하셔서 하나님의 나라의 도래가 드디어 이루어지리다라고 이루어질 것, 완성될 것이라는 얘기야. 계시록 10장 7절에 그의 종 선지자들은 구약의 선지자를 말해. 이들이 7절에 전하신 복음과 같이라고 복음을 전하셨어. 즉 이들을 통해 이스라엘에게 복음을, 하나님의 그 비밀을 전하셨다는 말이야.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그 비밀, 하나님 나라의 도래가 예수님의 초림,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심으로 이루어지게 될 것을 전했다라는 말이야. 그리고 이제 일곱째 나팔을 불면 선지자들이 전한 하나님의 비밀이 완성될 것이라는 말이야.
어, 아,
무슨 말이야? 완성될 것이라고 하셨다는 거야. 그 말이야. 알았지? 무슨 말인지 알겠지?
어,
이제 8절부터 10절을 간단하게 보면은 요한에게 두루마리를 가지라고 하셨어.
음, 음,
요한이 명하신 대로 두루마리를 갖다가 먹자. 어떻게 됐냐?
음,
내 입에는 꿀같이 다나 먹은 후에 내 배에서 쓰게 되었단 말이야.
그죠? 그죠?
이 부분을 우리가 자세하게 한번 살펴보면 계시록 10장 8절에 하늘에서 요한에게 두루마리를 가지라고 하셨어.
그죠?
그 두루마리는 계시록 5장 7절 그 어린 양이 나와서 보좌에 앉으신 이의 오른손에서 두루마리를 취하시니라 라 기억나지?
그죠?
하나님으로부터 어린 양이신 예수님과 그리고 힘센 천사에게 옮겨졌어. 그리고 8절에 천사의 손에 펴놓인 두루마리를 가지라 라고 힘센 천사로부터 이제 요한에게 오게 된 거야, 두루마리가.
음, 음,
이는 요한이 하나님의 비밀, 하나님의 나라의 도래를 선포케 하기 위함을 내포하고 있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요한이 힘센 천사에게 두루마리를 달라고 했어.
음,
그러자 계시록 10장 9절 갖다 먹어버리라. 네 배에는 쓰나 네 입에는 꿀같이 달리라라고 말했단 말이야.
그죠?
이에 요한이 두루마리를 먹었어.
어,
힘센 천사가 말한 것 같은 현상이 일어난 거야. 어떤 현상이 일어났느냐?
어,
내 입에는 꿀같이 다나 먹은 후에 내 배에는 쓰게 되는 현상이 일어났어.
어,
요한이 먹자.
이 현상은 뭐를 말하느냐? 먼저 먹을 때는 시편 119편 103절에 주의 말씀의 맛이 내게 어찌 그리 단지요.
음,
내 입에 꿀보다 더 다나이다. 이게 누가 한 고백이야? 다윗이 한 고백이지?
어,
굉장히 유명한 말씀이지.
그래요?
그 다윗의 고백처럼 내 입에는 꿀같이 달았어.
음,
먹었을 때는. 즉 알고, 이건 뭐를 말하느냐면 알고 싶었던 말씀의 신비.
아,
알지 못했던 진리를 비로소 알게 되었기 때문에.
맞아, 맞아. 그같이 달죠.
그렇지. 우리가 비로소 알게 되면 막 너무 막 달잖아.
맞아, 맞아.
그래 비로소 알게 되었기 때문에 그 기쁨을 맛보았기 때문에 그 맛이 달았던 거야.
그죠. 이해돼요.
하지만 요한과 같이 10절에 먹은 후에 먹었단 말이야. 그럼 끝이 아니야. 이 먹은 말씀을 지켜 행하고 선포하는 사람들에게는 뭐가 와?
아,
환난, 고난이 온단 말이야. 고난이 따르기 때문에 10절 내 배에는 쓰게 되리라. 쓰게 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이제 그 다음에 10절과 11절을 간단하게 보면은 요한에게 다시 예언하여야 하리라 라고 명했어.
아,
이를 감당하면 내 배에서는 쓰게 되리라 라고 하셨단 말이야. 이 부분을 우리가 자세하게 마지막으로 한번 살펴보면은 힘센 천사가 요한에게 먼저 두루마리를 먹으라고 명했어. 그치?
그죠?
그 두루마리를 먹은 요한에게 계시록 10장 11절 다시 예언하여야 하리라 라고 두루마리를 먹었어. 먹고 나서 끝이 아니야.
음,
그 먹으라고 한 의도가 있었어. 그건 뭐냐면 먹은 두루마리를 선포하라고 명하신 거야. 이 의도 때문에 먹게 한 거야. 선포하라고. 즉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는 사명을 주신 거야.
그죠?
요한에게만 줬느냐? 아니야. 요한에게 주신 사명은 곧 교회에게 주신 사명이야. 그러므로 교회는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는 사명을 감당해야만 하는 거야.
그죠?
비록 이를 감당함으로 계시록 10장 10절에서 말한 것처럼 내 배에는 쓰게 되더라 라고 환난과 고통, 고난이 따를지라도 교회는 이 사명을 반드시 감당해야 돼. 교회에게 주신 이 사명, 이 명령, 이 말씀은 여섯째 나팔 재앙이 끝나고 일곱째 나팔 재앙, 즉 마지막 재앙인 일곱 대접 재앙이 시작되기 전에 이제 곧 크고 무서운 마지막 재앙을 앞두고 교회가 무엇을 해야 될지, 무엇을 해야만 하는지를 가르쳐 주신 말씀이야.
음, 음, 아,
알겠지?
장난 아니다.